오늘 신영대, 이병진 두 의원이 대법원 판결로 의원직을 상실하며 오는 유월 치러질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판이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빈자리 채우기를 넘어 정국 주도권을 쥔 빅매치가 예고됩니다. 확정된 네 곳, 수도권, 충청권 격전. 현재까지 확정된 선거구는 총 네 곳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구였던 인천 계양을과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의 충남 아산을에 이어 오늘 확정된 전북 군산 김제 부안갑과 경기 평택을이 추가됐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청권이 포함되어 있어 여야의 치열한 수싸움이 예상됩니다. 인물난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민주당에서는 김남준 청와대 대변인 등 이 대통령 최측근의 등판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고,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전 대선 후보를 포함한 양향자, 김문수 등 체급 높은 빅샷들의 출마가 거론되며 분위기를 달구고 있습니다. 선거구 열 곳까지 판은 더 커진다. 재판이 진행 중인 의원들과 지방선거 출마를 위해 사퇴할 현역 의원들까지 고려하면 대상 지역은 열 곳 안팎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질 이번 재보선이 사실상 미니 총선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변화의 시작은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유월 소중한 한 표로 대한민국을 직접 디자인해주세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